나무 한번 볼까요? 오메, 아주 소세지처럼 이렇게 저 밑에서부터 그냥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달렸네요. 안녕하십니까, 인주자야농원 김피디입니다. 여기는 어 제가 정원수를 키우고, 키우고 있는 그 농장인데요. 아, 지금 정원수가 굉장히 싱싱하게 잘 컸습니다. 자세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상추, 옥수수, 파, 호박, 단호박, 단호박 좀 열렸네요. 오이도 있고 저기 수박도 있습니다. 수박, 애플참이, 아니 애플 수박, 애플 수박하고 복수박하고 심었는데 요게 복수박인 것 같네요. 그리고 굉장히 작고 귀엽습니다. 여기 또 보시면 이것은 미스김라일락, 봄에 꽃이 다 폈었는데 이렇게 또 새 줄기가 새 줄기가 올라와서 이렇게 또 꽃이 또 맺히고 있습니다. 아, 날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미스김라일락. 혹시 이 미스김라일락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이건 팔으려고 심은 건데 지금 아주 딱 좋습니다. 지금 여름이긴 한데 어, 가을에 캘 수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는 수국입니다. 수국. 수국이 지금 꽃이 피려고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이건 품종이 다루마수국, 다루마 수국입니다.
저쪽에 지금 막 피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 터졌네, 한 개. 이렇게 터지기 시작하면 굉장히 예쁩니다. 작년에 조금 폈는데, 아, 올해는 굉장히 새순이 많이 올라, 올라와서 꽃이 굉장히 많이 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요거는 그 화살나무죠. 화살나무. 아, 예. 이 화살나무는 성장이 굉장히 느립니다. 여기 뭐 거름도 별로 없고, 어, 큰, 그다지 욕심 내지는 않고 있습니다. 크게 키우려고 욕심 내지 않고, 그래서 거름도 안 주고. 그런데, 아, 이것은 가을 되면 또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 아주 자세가 굉장히 좋네요. 목대도 손가락만큼 굵고 수형이 아주 잘 잡혔습니다. 정원수로 딱 좋죠. 뭐 아파트 또 가정집 할 거 없이. 여기 수국 꽃이 좀 핀 것이 있어서 찾아봤는데, 아, 아직 만개가 안 됐습니다. 지금 막 터지고 있는 중이네요. 네, 아, 그리고 여라 미스김라일락, 미스김 라일락이 계속 꽃이 피고 있습니다. 새순에서. 향기 좀 맡아볼까? 아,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것은 이스라지입니다. 이스라지. 아, 그런데 나무 한번 볼까요? 오메, 아주 소세지처럼 이렇게 저 밑에서부터 그냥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달렸네요. 이것도 보면 바글바글하게 달렸습니다. 이 줄 무거워서 똑바로 서 있질 않네요. 이야, 진짜 멋있지요?
와, 이렇게 이렇게 많습니다. 바글바글하게. 이걸 뭐 약으로 쓴다고도 하는데
한방에서는 웅리라고 한다네요. 폐, 간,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가래 기침을 없애며 원기를 회복시켜주고 장을 깨끗하게 하고 피부가 윤택해지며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직 백 퍼센트 익은 것도 있고 거의 다 익어 있기도 하고. 아, 진짜 예술이네요, 예술. 나무 전체가 다 이렇게 온통 빨갛게 열매가 열렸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와, 진짜 끝내줘. 예, 끝내줍니다, 진짜. 앵두가 대풍입니다. 네, 한번 먹어볼까요? 으. 약간 새콤하고 단맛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씨가, 과육은 얇고 씨가 큽니다. 그래도 맛은 괜찮습니다. 아, 산앵두. 이거 얼른 수확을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 나무도, 이스라지 이 나무도 팔 겁니다. 팔으려고 심었습니다. 좋은 그 이스라지 주인이 나타났으면 합니다. 자, 앵두, 진짜 앵두 끝내주네. 온통 다 빨갛게.
네, 여기 있는, 어, 이스라지, 그리고 미스김라일락, 또 화살나무, 다루마수국, 이거 다 이거 팔 겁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전화번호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에, 저쪽에 가면 또 설유화라고 있습니다. 설유화하고 황매, 황매화, 황매화가 또 있는데, 에, 황매화나 뭐 설유화나 다 봄에 꽃 피는 건데, 굉장히 설유화도 향기가 좋고 하얗고 눈밭에 있는 것처럼 꽃이 굉장히 예쁘게 핍니다. 그리고 황매화는 매실 매화가 아니고 그냥 정원수 노랗게 피는 거, 겹매화도 있고, 어, 그냥 호꽃도 있고, 혹시 그것도 필요하시면 말씀 그 댓글에 알려주십시오. 또 전화번호 올려놓을 테니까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셔도 되고요. 네, 이상 인주자야농원 김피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